네. 네, 긴장이 상당히 많이 됩니다. 오셨을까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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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사는 게 중요할까요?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게 중요할까요? 그죠? 건강한 상태가 유지가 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세계적인 연구에 기반을 해서 중요 지표를 이제 몇 가지, 16가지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1번이 금연이에요. 금연. 지금은 그런 분들이 많지 않은데 제가 예전에 상담하면서 되게 황당했던 게, 저희 이제 한의원에 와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뭐 이렇게 초진으로 처음에 왔을 때 길면 1시간 반까지 상담을 합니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 이제 상담을 하고 난 이후에 이제 중간에 이제 화장실을 이제 갔다 오시는 경우라든지 뭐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오셨던 환자분들 중에 특히 남자 환자분들 실컷 상담이 끝나고 화장실 갔다 오신다 그러면 보면 밖에서 담배 피고 있어요. 밖에 잠깐 화장실 갔다 오신다 그러면서 상담이 길어지고 그러니까 밖에서 담배 한 대 피고 있다가 이렇게 들어오시는 거죠. 이게 사실은 이제 그러면 저분이 왜 오셔가지고 서로 시간 낭비하게 1시간 반이나 상담을 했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 그래서 건강해지기 위한 전 세계적인 공통은 1번 금연인 겁니다. 금연. 그리고 두 번째는, 근데 이제 묘하게 술은 금주가 아니라 절주입니다. 술은 절주. 술은 왜 절주일까요? 와인 한 잔 이렇게 드시는 게 심장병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더라. 그런 게 있으니까 유럽에서 그런 연구들이 많이 나오고, 그런 연구를 기반으로 와인 수출을 많이 하고 이러니까, 그래서 뭐 이제 우리나라는 꼭 뭐 와인이 아니더라도 적당하게 뭐 술 한 잔 정도, 뭐 고주망태이 될 때까지 드시는 건 안 되겠지만 한두 잔 정도까지는 괜찮겠다. 그리고 당연히 이제 아시는 것처럼 세 번째가 운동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적절한 이제 신체 활동이 이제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중요한 게 뭐냐면 먹거리, 먹거리. 그래서 이제 우리 셀코TV에서도 먹거리 얘기를 많이 하는 건데, 그 먹거리 얘기를 많이 하는 게 건강하고 오래 살기 위한 16가지 지표 중에서 먹거리가 4위에 해당되는 겁니다. 근데 먹거리보다 더 중요한 건 뭐다? 일단 여기 담배 피시는 분들이 혹시 계시면 이제 담배는 끊고 들어가야 되는 거고, 술을 뭐 일주일에 서너 번씩 뭐 한 병씩 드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죠? 한 잔 정도 줄이고, 그 다음에 운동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먹거리까지가 연결이 돼줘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5, 6위에 보게 되면 이제 암 검진과 일반 종합 검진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예전에 비해서 조금 빨리 이제 발견하게 되는 것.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거다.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적어도 1년에 그냥 먹거리만 제대로 고쳐줘도 1년에 4만 명 정도는 그냥 사망을 예방할 수 있다라는 거죠. 통계적으로. 우리가 이제 질병이 생기는 이유, 금연이 나왔던 이유 중에 하나 보게 되면 여기 이제 그 도표 보시면 제일 크게 차지하는 게 뭐죠? 흡연이에요. 흡연. 근데 흡연이 왜 이렇게 적혀 있냐면 간접 흡연이 우리나라가 많잖아요. 그죠? 흡연 구역을 지정해 놨어도 아파트 단지별로 놨어도, 그리고 이제 잘못된 식생활 습관이 이제 또 30%. 이 두 가지가 사실은 제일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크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뭐 유전적 요인도 있긴 한데, 유전적 요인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이제 타고난 거기 때문에 유전적 요인은 어떻게 뭐 바꿀 수가 없지 않을까 싶은데, 많은 연구들에 따르면 유전적으로 타고난 것도 내가 이제 운동을 잘하고 또 잘 먹는 것으로 또 충분히 이제 변화가 이제 가능하다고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요. 그리고 실제로 생각보다 작은 범위를 차지하는 게 여기 보면 하나가 있습니다. 보게 되면 비만, 운동 부족은 암 발생과 관련해 가지고 여러 가지 질환과 관련해서 5%밖에 사실은 또 안 되기도 해요. 왜 그러냐면 전 세계적으로 장수하시는 분들 보면, 장수하시는 분들 통계를 내보면 약간 마른 분들보다는 조금 통통한 분들이 더 건강하게 오래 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다이어트를 해서 마른 몸을 유지하라고 하지만 다이어트를 하는 시장의 어떤 입장에서는 전반적으로는 약간 사실 좀 통통한 분들이 오히려 더 오래 사시고 질병의 어떤 유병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비만 이런 부분들은 또 이제 암과의 어떤 유병 어떤 상관성이 좀 떨어지죠. 다만 이제 심혈관계 질환에 대한 유병률은 좀 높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연세가 드시게 되면 연세가 드실수록 걱정이 되는 질환이 딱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혈관계 질환과 하나는 이제 암 관련된 질환인데, 혈관계 질환이 뇌의 혈관이 막히면 뇌경색, 뇌 혈관이 터지면 뇌출혈, 심장의 혈관이 막히면 심근경색, 이런 심혈관계, 심뇌혈관계 질환과 이제 암 관련된 질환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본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연세가 드실수록 걱정되는 것 중에 50%가 이제 암이잖아요, 그죠? 근데 암세포가 누구나 여기 저를 포함해서 여기 계신 누구나 다 암세포가 있습니다, 몸속에. 근데 이제 그 암세포가 끊임없이 자라나고 그 자라나는 것과 동시에 그 암세포가 끊임없이 이제 사멸되는 게 균형을 갖춰야 우리가 죽을 때까지 이제 암을 모르고 이제 그렇게 넘어가는 건데, 누구나 나랑 이제 같이 있을 수밖에 이제 없는, 그러나 내가 끊임없이 또 이제 일종 이제 박멸을 하고 있는 건데, 이제 그런 이제 암세포의 어떤 그 발병과 빠른 속도로 올라가는 것을 잡아줄 수 있는 것도 현재 통계적으로 보게 되면 이제 좋은 식습관, 그리고 이제 항산화 물질.
그래서 이제 과일을 많이 먹어라, 채소를 많이 먹어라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는 이유가 이제 암세포라고 하는 측면. 여기 또 이제 식이섬유가 많으니까 아까 설명드렸던 이제 나머지 질환인 혈관 질환도 잡기 위해서는 또 이런 게 이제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설명드렸던 이제 뭐 혈관 질환의 대표적인 게 흔히 동맥경화라 그래서 저 위쪽을 보시게 되면 혈관이 뻥 뚫려 있죠. 이 붉은색 혈관을 보게 되면, 근데 아래쪽 보게 되면 왼쪽 편에 노란 기름기가 잔뜩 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나이가 들어서 위에는 어리고 아래쪽으로 이제 연세가 드시면서 이럴 수도 있고, 또는 젊은데도 이제 비만하거나 이제 관리가 안 되면 아래쪽처럼 혈관이 막혀 있고, 또 연세가 드셔도 관리가 잘 되면 위쪽처럼 이제 구멍이 뻥 뚫려 있게 되는 거죠. 아래쪽처럼 이제 노란 저렇게 이제 이상 지질이 꽉 끼게 되면 이제 죽상동화 이렇게 해서 저게 뇌에 저렇게 되면 막히면 뇌경색, 심장이 막히면 이제 심근경색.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먹는 것 중에서는 식이섬유가 많은 채소류밖에 없거든요. 그죠? 그래서 채소류를 이제 많이 먹어라 이런 얘기들이 이제 자꾸 나오게 되는 거죠. 이게 되게 재밌는 건데 되게 재밌는 거예요. 6.25를 이제 겪고 있을 때, 6.25를 겪고 있을 때 미국에서는 한국 군인과 미국 군인을 대상으로 해서 연구를 많이 했었어요. 사망한 군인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해부를 해보는 거예요. 해부를. 연구를 해보니까 아까 앞에 봤던 그 동맥경화 맨 아래쪽에 노란 게 덕지덕지 붙어 있었던 거죠. 미국 군인은 10명당 8명이 그렇게 심한 동맥경화라는 거예요. 나이가 22살인데. 나이가 22살인데 동맥경화. 그래서 이 논문에서 뭐라고 써놨냐면, 얘들은 총이랑 파편으로 죽기는 했는데 총이랑 파편이 아니래도 얘들은 심장마비로 죽었을 애들 아닐까? 이제 그런 기록이 있는 거예요. 왜냐면 10명 중 8명이 저렇게 동맥경화가 와 있는 거예요. 근데 한국군은 해보니까 어땠을까요? 한국군은 저 위쪽에 구멍 뻥 뚫린 상태로 동맥경화가 한 명도 안 나오는 거예요. 왜 똑같은 1950년, 53년 사이에 미군은 10명 중 8명이 동맥경화가 있고 한국군은 10명 중 1명도 동맥경화가 없었을까요? 이유가 뭐죠? 한국군은 열악한 상황에서 이제 급식 지원이 잘 안 되니까 제대로 못 먹거나 그냥 풀떼기 위주로 드신 거고, 한국군이 언제 고기 먹어가면서 이렇게 했겠어요. 그죠? 근데 미군은 그래도 이제 트럭 타고 다니면서 고기도 좀 많이 먹고 밀가루 음식도 많이 먹고 기름지게 먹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런 연구들이 이제 모여서 먹거리에 의해서 충분히 좌지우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충분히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래서 절식, 약간 적게 먹는 것, 이런 것도 중요하다라는 결과를 이제 주는 되게 중요한 논문입니다. 요게 이제 그 미국 내에서는 이제 이 동맥경화라든지 고지혈증이 나오게 되면 처방을 무조건 해야 돼요. 처방을 안 하면 법적으로 문제가 생긴대요. 그 콜린 캠벨 박사라고 하시는 분이 본인 책에 적어놨어요. 낮에 진료 볼 때는 약 처방을 이제 해야 되니까 하고, 식이요법으로 뭔가 어떻게 바뀌는지 보고 싶은 거야. 그래서 진료시간 이외에 저렇게 동맥경화가 심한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여기 이제 도표가 여기 잠깐 이제 보시면 여기 혈관이 좁아져 있어요. 혈관이 여기 좁아져 있어요. 좁아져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 혈관이 다시 커져 있어요. 시간이 지나서 보게 되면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좁아져 있는데 여기 보게 되면 넓어져 있죠. 근데 일반적으로는 약을 먹어야만 없어질 것처럼 그렇게 하고 약 처방을 안 하게 되면 변호사에 의해서 미국 같은 경우 이제 고발될 수 있는 그런 건데, 실제로 이분이 콜린 캠벨 박사가 해보니까 식이요법으로 3개월에서 3년 정도 하니까 동맥경화가 해결되더라. 그럼 과연 약이 필요할까? 약이 필요할까? 이제 이런 거. 그래서 그분이 본인 서두에 적어놨어요. 내가 은퇴할 나이가 돼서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내 조직의 이익에 위배되는 얘기를 내가 이제 하고 있다. 이제 이런 표현도 이제 하시는 거죠. 약 복용을 하시지 말란 얘기가 아니라 식이요법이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식이요법을 많이 할 때 이제 중요한 게, 그래서 이제 포화지방을 좀 많이 줄이자. 이건 아시죠? 그죠? 네. 몸에는 지방이 두 종류가 필요한데 불포화지방과 이제 포화지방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육류를 약간 조금 낮추고 채식을 조금 더 이제 높이고 하자라고 하는 게 이제 기준 가이드라인이 이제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탄수화물 그러면 좀 부정적인 인식이 있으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부정적인 인식은 껍질을 벗겨낸 곡류인 흰 밀가루, 흰 쌀밥이니까 그런 거보다는 껍질이 조금 있는 걸 먹자. 그래서 현미밥, 보리밥, 잡곡, 뭐 귀리, 뭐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이제 세 번째가 식물성 지방 기름 섭취를 이제 최소화하자 이렇게 이제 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튀긴 거를 이제 많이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음식을 튀기거나 구운 게 맛있긴 한데 찌거나 삶아서 먹는, 그래서 생선도 구운 게 맛있지만 예전에 주로 쪄서 먹었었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이제 튀기는 것으로 자꾸 바뀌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그래서 돼지고기도 굽는 것보다는 이제 수육으로 한다거나 치킨보다는 이제 백숙으로 한다거나 이제 똑같이 먹더라도 질을 좀 바꿔주자 뭐 이런 얘기들입니다. 당연히 육식은 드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본인의 어떤 그 이념과 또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체질적으로 완전 채식이 유리하신 분들도 또 당연히 계시지만 보편적으로는 육류 단백질을 먹는 게 더 간단하기 때문에 그렇게 드시되 될 수 있으면 채식 위주로 이제 이렇게 이제 많이 가서, 그래야 항산화 물질 때문에 암을 예방할 수가 있고, 식이섬유 때문에 동맥경화를 예방할 수가 있고, 단백질 함량이 전체 우리 칼로리 대비해서 8% 이하로 먹어도 된다는 얘기가 많기 때문에 현미도 8%가 단백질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채식 위주로 하게 되면 콜레스테롤이랑 포화지방산이 거의 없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 그리고 미네랄, 비타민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좀 식단에 있어서 좀 그런 게 더 필요하겠다. 그게 이제 파워 플레이트라고 그래서 미국 내과의사 위원회예요. PCRM이라고 하는 미국 내과의사가 3,000명 정도 이제 소속이 되어 있는 쪽에서 하루 먹는 것 중에서 적당히 4분의 1 fruit 과일 드시고 4분의 1 그레인 적당히 곡류 드시고 단백질은 고기도 좋지만 콩류 적당히 드시고 채소류 드시고, 이게 미국 내과 의사회에서 당뇨 고혈압이라든지 여러 가지 암, 동맥경화를 예방하기 위한 기본 식단으로. 왜냐하면 뭐가 몇 그램, 뭐가 칼로리면 복잡하거든. 스트레스 받아서 죽는다고 심플하게 이렇게 제시를 이제 한 겁니다. 요게 또 제가 이제 존경하는 설경도 원장님이라고 경남 양산에서 한의원하고 계신 분이에요. 그분의 아침 밥상이에요. 그분의 아침 밥상을 이분은 이렇게 드세요. 딱 현미밥에다가 뭐 황태 미역국이나 뭐 이렇게 미역국에다가 나물 반찬 두세 개 이렇게 드시는 분이에요. 근데 이거를 형수님이 해주시는 게 아니고 본인이 본인 아침에 직접 만들어서 올려. 똑같아요. 현미 잡곡밥, 현미밥에다가 뭐 오이 장아찌든 뭐든 이렇게 뭐 된장찌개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삼삼하게 하셔가지고 크게 짜지도 맵지도 않게. 이게 사실은 어려울 게 아니라 이게 뭐죠? 한식이잖아요. 한식. 그죠? 한식이죠. 우린 여기에다가 고기 먹고 싶으면 이제 삼겹살 구운 거보다는 수육으로 조금 이렇게 하고, 그죠? 생선도 굽는 것도 좋지만 쪄서 이렇게 이제 조금 올려주고 그렇게 하면 조금 더 낫겠다라는 거죠. 이 가운데 있는 분이 조엘 펄만 박사라고 되게 유명하신 분이에요. 2011년도에 CJ 초청 받아가지고 국내 강연 이제 5군데 하려고 이제 들어온 거예요. 들어오신 첫날 한국의 한식당을 한번 가보고 싶다고. 그런데 국내 이제 먹거리를 주요하게 이제 강의하는 강연자들 초청해서 본인이 먹고 싶다 그래서 이분은 강의료가 2천만 원이에요. 이분이 와서 한 말이 그거예요. 한국인들은 한국식대로 먹어라. 한국식대로 먹어라. 왜 자꾸 서양식으로 자꾸 따라가려고 그러냐. 모든 연구가 한국은 한국대로 먹게 되면 훨씬 유리한데 서양이 한국을 따라가려는데 한국이 왜 서양을 따라가려 하느냐라고 2011년도에 이렇게 해서 이제 직접 말씀하셨던 그런 사진입니다. 제 강의는 뭐 대략 이렇게 조금 뭐 마무리를 조금 하고 궁금하셨던 부분들이 있거나 조언이 필요하신 부분들이 있으면 또 이렇게 또 질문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